떡이 작업하는 도중 소나무가 실뿌리가 너무 많아서 꼭 뭐 흙을 달고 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정원수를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너무 많네요. 이 정도면 뭐 오히려 뿌리를 솎아줘야 됩니다. 뿌리가 많은데 여기 보면 가지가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굵은 뿌리를 어느 정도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반면에 가지는 많은데 뿌리가 없다면 가지치기를 해 주셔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도 보면 고기 이렇게 먹어 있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고기 먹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철사를 감고 조금만 해주시면 훌륭한 그 정원수 곡이 될 거예요. 너무 심하게 비틀기보다는 이제 이쪽으로 갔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앞에서도 감상할 수 있고 뒤에서도 감상할 수 있는 이제 곡을 만들어야 되죠. 그리고 이제 세월이 흐르면 단을 만들어 주고, 그러면 좋은 정원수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저는 보통 소나무를 겨울에 많이 심습니다. 봄에도 좋은데요. 그런데 여름은 피하시고 가을, 겨울, 봄, 이때가 제일 좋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곳으로 저는 또 이동을 해야 됩니다. 여기는 제가 개인적으로 산을 밭처럼 만들어서 씨앗을 뿌린 곳입니다. 오해가 없기를 바라겠습니다.